오늘은 무케시 암반니 MUKESH AMBANI의 리더십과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 Reliance 인더스트리즈의 성장 이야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무케시 암반니는 인도의 비즈니스 마스터이자 리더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의 이사회 의장이자 최고 경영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리더십, 혁신, 그리고 성장에 대한 그의 비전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는 에너지, 석유화학, 디지털, 통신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인도의 대형 기업입니다. 암반니는 이 회사를 석유 및 가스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그는 적극적인 투자와 혁신을 통해 기업을 글로벌 기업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이 성장은 그의 강력한 리더십과 비전에 기인합니다. 암반니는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투자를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는 인도의 디지털 통신 시장에 진출하고 저렴하고 고품질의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수백만 명의 인도인들에게 접근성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암반니는 지속 가능한 경영과 사회적 책임에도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의 지원과 목표는 인도의 디지털 혁명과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그는 교육, 보건의료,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회적 프로그램 및 기부를 펼치며 인도 사회의 발전과 복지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무케시 암반니의 리더십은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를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비전과 도전 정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경제와 사회적 발전을 이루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케시 암반니의 리더십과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의 성장 이야기, 리더십과 혁신은 무케시 암반니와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가 성공을 거둔 핵심 요소입니다. 이들은 기업의 경쟁력과 지속성장을 위해 고객과 시장의 변화에 대응하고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혁신을 추구해왔습니다. 무케시 암반니의 비전과 역량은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를 인도 경제의 중심으로 성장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욱 많은 도전과 기회를 통해 또 다른 성장을 이뤄낼 것으로 기대됩니다.